계산작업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응시일이 월요일부터 금요일이면 평일, 그 외에는 주말로 표시하라고 했죠. 단 요일 계산 시 월요일이 일 인 유형으로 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는 weekday를 먼저 써주겠습니다. weekday 함수는 일정 날짜 요일을 나타내는 일부터 칠까지의 수를 나타냅니다. 시리얼 넘버는 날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응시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콤마, 이제 리턴 타입이 일이면 일요일부터 일이 되는 거고 이를 적어주면 월요일부터 일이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월요일이 일 인 유형으로 하라고 했기 때문에 월요일이 일인 게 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로 해서 풀어도 되고 아니면 십일로 해서 풀어도 됩니다. 컴활 이 급 시험은 정답이 여러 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이기만 하면 모두 정답 처리됩니다. 이제 이가 더 가깝게 있기 때문에 이를 써주겠습니다. 이제 가로를 닫고 엔터를 치면 이게 화요일이니까 이가 나온 거죠. 쭉 내려주면 일이 월요일, 이가 화요일, 삼이 수요일에서 맨 마지막 칠이 일요일이 됩니다. 이제 숫자가 일부터 오까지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죠. 그래서 조건을 작거나 같다 오라고 주셔도 되고 아니면 작다 육이라고 주셔도 됩니다. 둘 다 정답입니다. 이제 엔터를 치면 true, false가 완성이 됐죠. true, false가 이제 logical test 논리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if를 써주시고 가로 열면 logical test를 적어야 되는데 논리식이 이미 완성이 됐기 때문에 콤마 육보다 작은 게 일부터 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니까 평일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콤마 그렇지 않으면 주말이죠. 가로 닫고 엔터 치시면 됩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주시면 주말은 주말로 표시가 되고 평일은 평일로 표시가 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평일이 되고 토요일, 일요일은 주말로 표시가 됩니다. 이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표 이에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학점 기준표를 참조하여 학점을 계산하시오 라고 했죠. 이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평균을 가지고 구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평균을 먼저 구해줍니다. 는 에이브이 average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중간고사부터 기말고사까지 범위를 씌우시고 가로 닫고 엔터. 이제 이 평균을 여기 아래 표에서 찾아야 되죠. 그래서 HLOOKUP을 써주겠습니다. HLOOKUP, lookup value 찾는 값은 평균 값을 찾을 거고, 콤마 table array 찾는 표의 범위는 여기 아래의 표의 범위를 씌워주시면 됩니다. 항상 맨 위에 있는 첫 번째 줄에서 찾는 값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여기가 만약에 팔십팔 점이면 첫 번째 줄에서만 팔십팔 점에 해당하는 값을 찾죠. 근데 여기에는 팔십팔이라는 숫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콤마 row index num 반환하는 행 번호인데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에 학점이 있으니까 삼이라고 적어주시고 콤마 팔십팔 점이 여기 첫 번째 줄에 없어도 학점, 비학점을 가져와야 되니까 유사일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가로 닫고 엔터. 이제 아래로 끌면 값이 틀려지죠. 왜 그러냐면 여기 표의 범위가 아래로 내려가니까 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첫 칸에서 이 빨간색 범위를 키보드 에프사를 눌러서 반드시 고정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엔터 치고 밑으로 드래그 해주시면 정확하게 모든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HLOOKUP에서 조금 어려운 문제는 에프엑스를 눌러서 볼까요? 이제 설명해 보면 배열의 첫 행에서 값을 검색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범위를 이렇게 씌웠고 첫 행에서 값을 검색하니까 문제가 없었는데 어려운 시험 문제에서는 두 번째 행의 값으로 값을 검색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범위를 두 번째에서 값을 검색해야 된다라고 하면 반드시 범위를 두 번째 행부터 씌워줘야 됩니다. 항상 범위 씌운 것에 첫 번째 행에서만 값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범위 지정을 정확하게 해줄 수 있도록 연습해 두셔야 됩니다. 삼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표 삼에서 학과가 경영학과인 학생들의 평점에 대한 평균을 디 이십사 셀에 계산하시오. 평균은 소수점 이하 셋째 자리까지 반올림하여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응시일이 월요일부터 금요일이면 평일, 그 외에는 주말로 표시하라고 했죠. 단 요일 계산 시 월요일이 일 인 유형으로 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는 weekday를 먼저 써주겠습니다. weekday 함수는 일정 날짜 요일을 나타내는 일부터 칠까지의 수를 나타냅니다. 시리얼 넘버는 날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응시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콤마, 이제 리턴 타입이 일이면 일요일부터 일이 되는 거고 이를 적어주면 월요일부터 일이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월요일이 일 인 유형으로 하라고 했기 때문에 월요일이 일인 게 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로 해서 풀어도 되고 아니면 십일로 해서 풀어도 됩니다. 컴활 이 급 시험은 정답이 여러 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이기만 하면 모두 정답 처리됩니다. 이제 이가 더 가깝게 있기 때문에 이를 써주겠습니다. 이제 가로를 닫고 엔터를 치면 이게 화요일이니까 이가 나온 거죠. 쭉 내려주면 일이 월요일, 이가 화요일, 삼이 수요일에서 맨 마지막 칠이 일요일이 됩니다. 이제 숫자가 일부터 오까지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죠. 그래서 조건을 작거나 같다 오라고 주셔도 되고 아니면 작다 육이라고 주셔도 됩니다. 둘 다 정답입니다. 이제 엔터를 치면 true, false가 완성이 됐죠. true, false가 이제 logical test 논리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if를 써주시고 가로 열면 logical test를 적어야 되는데 논리식이 이미 완성이 됐기 때문에 콤마 육보다 작은 게 일부터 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니까 평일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콤마 그렇지 않으면 주말이죠. 가로 닫고 엔터 치시면 됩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주시면 주말은 주말로 표시가 되고 평일은 평일로 표시가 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평일이 되고 토요일, 일요일은 주말로 표시가 됩니다. 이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표 이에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학점 기준표를 참조하여 학점을 계산하시오 라고 했죠. 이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평균을 가지고 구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평균을 먼저 구해줍니다. 는 AV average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중간고사부터 기말고사까지 범위를 씌우시고 가로 닫고 엔터. 이제 이 평균을 여기 아래 표에서 찾아야 되죠. 그래서 HLOOKUP을 써주겠습니다. HLOOKUP, lookup value 찾는 값은 평균 값을 찾을 거고 콤마 table array 찾는 표의 범위는 여기 아래의 표의 범위를 씌워주시면 됩니다. 항상 맨 위에 있는 첫 번째 줄에서 찾는 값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여기가 만약에 팔십팔 점이면 첫 번째 줄에서만 팔십팔 점에 해당하는 값을 찾죠. 근데 여기에는 팔십팔이라는 숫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콤마 row index num 반환하는 행 번호인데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에 학점이 있으니까 삼이라고 적어주시고 콤마 팔십팔 점이 여기 첫 번째 줄에 없어도 학점, 비학점을 가져와야 되니까 유사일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가로 닫고 엔터. 이제 아래로 끌면 값이 틀려지죠. 왜 그러냐면 여기 표의 범위가 아래로 내려가니까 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첫 칸에서 이 빨간색 범위를 키보드 에프사를 눌러서 반드시 고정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엔터 치고 밑으로 드래그 해주시면 정확하게 모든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치룩업에서 조금 어려운 문제는 에프엑스를 눌러서 볼까요? 이제 설명해 보면 배열의 첫 행에서 값을 검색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범위를 이렇게 씌웠고 첫 행에서 값을 검색하니까 문제가 없었는데 어려운 시험 문제에서는 두 번째 행의 값으로 값을 검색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범위를 두 번째에서 값을 검색해야 된다라고 하면 반드시 범위를 두 번째 행부터 씌워줘야 됩니다. 항상 범위 씌운 것에 첫 번째 행에서만 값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범위 지정을 정확하게 해줄 수 있도록 연습해 두셔야 됩니다. 삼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표 삼에서 학과가 경영학과인 학생들의 평점에 대한 평균을 디 이십사 셀에 계산하시오. 평균은 소수점 이하 셋째 자리까지 반올림하여 둘째 자리까지 표시한다라고 했죠. 조건은 에이 이십사 셀부터 에이 이십오 셀 영역에 입력하라고 했고 함수는 daverage 함수를 쓰라고 했네요. 그러면 조건을 먼저 적어주겠습니다. 조건이 뭐냐면 학과가 경영학과인 게 조건이죠. 그래서 학과를 클릭해 주시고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눌러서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경영학과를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클릭해 주시고 컨트롤 C 조건에 에이 이십사 셀을 클릭하고 컨트롤 V를 해주겠습니다. 그럼 학과가 경영학과라는 조건이 완성이 됐죠. 여기에서는 셀이 서로 떨어져 있으니까 적용을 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필드명과 조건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이제 는 daverage를 해주시고 데이터베이스는 필드명을 포함해서 표 전체를 씌워주시면 됩니다. 콤마 간혹 가다가 어, 이 표 전체 범위를 에프 사로 고정해도 감점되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